허훈 외곽으로 김영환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좋아요.
석점 성공. 빙글 돌았고 김영환이 따라갑니다. 자, 공을 뺏어냈어요. 허훈의 가로채기. 공격 숫자가 많습니다.
수비도 좋은 김영환 선수입니다.
브랜든 브라운 골밑에서 가볍게 득점.
서울 삼성은 턴오버를 조심해야 됩니다.
예.
wingspan도 길고요. 이 선수가 단신이지만 저런 손놀림이 굉장히 빠릅니다.
예. 김현민의 석점이 허훈에게 볼이 전달됩니다. 왼쪽 코너. 베이스라인 파고듭니다. 그리고 레이업 성공.
지금은 허훈 선수의 완벽한 개인 기량입니다.
예. KT 공격. 우중간 김영환 잡자마자 쏩니다.
좋아요.
들어갔습니다. Shot clock 11초 남은 상황. 허훈 들어가지 않았어요. 자, 그런데 다시 공을 가로챕니다. 허훈 브라운에게 올려놓습니다. 브라운에게. 자, 이제 2쿼터 경기 출발합니다. 서울 삼성은 김광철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자, 부산 KT는 알렉산더가 들어와 있고요. 허훈 안쪽 띄웁니다. 자, 그리고 알렉산더 골밑 득점.
네, 허훈 선수의 굿패스죠.
예. 31대 24. 허훈 스크린 이후에 그대로 수비를 달고 들어갑니다. 클리프 알렉산더 자유투라인 근처 득점.
지금은 코트를 상당히 넓게 쓰면서 지금 완벽한 또 패스로 찬스를 만들어준 허훈 선수. 지금은 믹스 선수가 더 밀고 들어갔으면 좋았을 텐데요.
네네. 빠르게 올라갑니다. 허훈의 2점.
네, 허훈 선수가 확실히 pick and roll에는 장점이 있는 선수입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장민국 선수의 완벽한 백패스가 오!
오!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부산 사직 실내체육관입니다. 2쿼터 마지막을 장식했던 허훈 선수의 득점 장면인데요. 이상민 감독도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이 슈팅의 궤적을 지켜봤습니다.
네, 허훈 선수 특히 가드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이 저렇게 첫 볼을 잡을 때 시간이 얼마 안 남았을 때는 조금 더 나와줘야 됩니다. 저런 슛들이 가끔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허훈 선수의 마지막 이 버저비터로 달이 됐을지 또 선수들이 그대로 이행할 수 있을지. 브랜든 브라운이 잡자마자 올라갑니다. 석점 성공.
선수들의 움직임을 다 보고 지금 패스를 한 김동욱 선수입니다.
네. 김준일의 연속 득점이 만들어지면서 점수차는 10점 차가 됐습니다. 허훈이 석점을 노립니다. 들어갔습니다.
지금 허훈 선수가 좀 답답했는지 좀 빠른 타이밍에 지금 퀵 샷을 던졌는데 지금 상당히 기분 좋은 득점.
네. 이동엽이 준비합니다. 골밑 연결 가로채기 성공. 허훈 수비 사이를 빠져나왔습니다. 자, 공격 숫자가 많아요. 오른쪽 달려 들어옵니다. 림 안쪽 떨어졌습니다.